손흥민 선수가 뛰었던 경기 토트넘이 열다섯 경기에서 팔 승 일 무 육 패 우세합니다. 게다가 손흥민 선수는 이 기간 동안에 칠 골 삼 도움, 그러니까 열다섯 경기에서 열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영국 현지에서도 또 지구 반대편 한국에서도 손흥민 선수 걱정이 다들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우리야 뭐 여전히 믿고 또 다시 폼을 찾을 거라는 기대감을 확실하게 갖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현재 상황에서 걱정을 하는 게 저는 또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어, 그런데도 현지 분위기가 좀, 어, 야박하긴 해요. 예를 들어서 겨울 이적 시장이 지금 열려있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토트넘 팬 한 명이 손흥민 내보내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좀 이상한 놈이에요. <laughs> 자, 물론 토트넘 팬 일부의 생각일 뿐이지만 어쨌든 상당히 부정적인 팬덤이 늘어났다는 것은 분명한데, 이 와중에 이적 시장에서 지금 토트넘이 그 마커스 에드워즈라고 포르투갈 리그에서 뛰고 있는 토트넘 유스 출신 윙어 있거든요. 이 친구 영입설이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손흥민 선수 이름이 나오고 있어서 어, 좀, 근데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네. 이 기사 보시면 제목이 이겁니다. 토트넘은 에드워즈 영입으로 손흥민에게 다시 불을 붙일 수 있다. 손흥민을 다시 되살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기사 내용이 뭐냐면 손흥민 선수가 올 시즌 골 결정력이 엉망이고 경, 어, 경기력도 좀 떨어져 있는데, 올 시즌에 에드워즈는 스포르팅 리스본에서 어, 구 골 구 도움 기록하면서 유럽 전체 윙어, 공격형 미드필더 통틀어서 공격 포인트가 이제 상위 육십, 칠 퍼센트 수준이다. 그러니까 오면은 좀 경쟁이 되고 뭐 손흥민을 뭐 자극해서 뭐 좀 다시 좀 부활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아 진짜 뭐 에드워즈 좋은 선수죠. 네. 근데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손흥민한테 갖다 댑니까? <laughs> 그리고 스포르팅 리스본 어, 포르투갈 리그 뛴 기록이랑 프리미어리그 기록이랑 이렇게 직접적으로 갖다 대는 것도 좀 어이가 없고, 근데 그래, 어, 문제는 이제 그, 그러면서 이런 설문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 에드워즈를 데려와야 되느냐, 어, 그러면서 yes에는 에드워즈 사진 넣고 아니라는 데는, 어, 에드워즈 없이도 뭐 손흥민이, 어, 잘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 no에다가 손흥민 사진 박았는데, 요 결과가 어떤지 아십니까? 아, 참. 요 기사가 토트넘 팬진에 나온 건데, 여기서 진행한 설문이니까 토트넘 팬들 위주로 설문이 진행됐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토트넘 팬덤 분위기 참, 네, 깝깝합니다. 하지만 결국 이런 일이 벌어진 데에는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폼이 좋지 않다는 게, 어, 좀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할 수 있죠. 예. 특히 지난 시즌 득점왕이라고 하기에는 올 시즌 결정력이 지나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단 기록을 보더라도 매 시즌 리그 열네 경기를 치렀을 때 기준으로 지금 애슬레틱에서 이게 뽑아놓은 기록인데요. 손흥민 선수의 공격 포인트 토트넘 온 뒤로 최저 수준입니다. 보시면 이게 그 열네 경기 기준인데, 어, 올 시즌에 삼 골 이 도움, 어, 이게 팰리스전 열리기 전에 그 기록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같은 시기에 칠 골 이 도움, 그리고 그 위로도 뭐 기록이 더 좋은 시기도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골 결정력이 크게 낮아진 것은 수치로도 증명이 되는데요. 올 시즌에 리그 열일곱 경기에 손흥민 선수가 출전을 좀 했는데 네 골을 기록을 했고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엑스지 구십 요 수치가 이제 구십 분으로 환산한, 그러니까 경기당 기대 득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기당 이제 골을 이 정도는 넣어야 되는 찬스를 잡았다, 어, 슈팅을 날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영 점 삼일, 그러니까 토트넘 입단 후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경기당 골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장면이 그만큼 낮다는 거죠. 물론 이 기대 득점이라는 것은 선수 개인의 역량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 동료들의 도움이 있어야만 결국에는 공격수들이 뭐, 어, 슈팅을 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서 득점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동료들의 도움이 어느 정도 반영이 이제 되는 것이니까 이 수치가 낮다는 것만으로도 어, 손흥민 선수의 어떤 골 결정력이나 또 부진 이런 걸 논할 수는 없습니다. 예. 요 수치는 이제 전체적으로 팀이 공격 시스템이 잘 작동이 안 되고 있다, 요 부분에 이제 해당이 되는 기록이라고 보시면 되, 될 거고요. 그런 점에서 여기서 더 중요한 수치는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여기 빨간색, 녹색 이렇게 표시가 된 수치죠. 엑스지에서 G를 뺀, 그러니까 기대 득점에서 실제 득점을 뺀 수치, 엑스지에서 G를 뺀, 그러니까 기대 득점에서 실제 득점을 뺀 요 수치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골 결정력이 직접적으로 이제 직접적으로 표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다시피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데뷔 시즌에 총 엑스지가 어, 한 시즌 통틀어 가지고 사 점 일팔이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네 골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일팔입니다. 그러니까 넣었어야 되는 걸로 기대가 되는 골보다 영 점 일팔 골을 더 넣었다. 근데 사실 이것도 그렇게 나쁜 기록은 아니거든요. 단순히 말씀드리면 음, 영 점 일팔 골 정도를 덜 넣은 거니까, 네, 이 정도는 뭐, 네, 그, 그렇게 나쁘다 볼 수 없는데, 문제는 그동안 정말 유럽 최고 수준의, 요거는 매 시즌 유럽 모든 매치들을 거론했으니까 어마어마한 골 결정력을 유지해온 선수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시면은 토트넘 입단 두 번째 시즌인 이천십육 십칠 시즌, 그리고 득점왕에 올랐던 지난 이천이십일 이십 시즌, 손흥민 선수가 무려 여섯 시즌 연속 기대 득점에서 실제 득점을 뺀 수치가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넣었어야 되는 골보다 훨씬 더 많이 넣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거 못 넣어야 되는 상황에서도 골을 넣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늘 봐왔듯이 손흥민 선수는 야, 이거 들어간다 싶으면 거의 다 들어가는 선수였잖아요. 그러니까 득점왕에 올랐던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 기대 득점이 십육 점 구구 골이었습니다. 거의 열일곱 골, 열일곱 골만 넣으면 기회를 다 살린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손흥민 선수의 실제 득점은 몇 골이었습니까? 스물세 골이었죠. 그러니까 무려 여섯 골을 더 넣었습니다. 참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열일곱 골만 넣어도 잘했다고 박수 받을 수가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든 건데 실제로는 여섯 골을 더 넣은 거니까. 그러니까 확률을 뛰어넘는 결정력이 매 시즌 손흥민 선수의 가장 큰 강점 중에 하나였다는 거죠, 수년 동안. 그런데 올 시즌은 기대 득점 자체도 낮지만 실제 득점은 그보다 더 낮으니까 골 결정력에 있어서만큼은 확실히 좀 부진한 편이다. 이렇게 수치로 좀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일부 팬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름 일정이 좀 무리한 일정이었을 수도 있는 것이고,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득점왕 이후에 부담이 더 커졌거나 동기부여가 달라졌을 수도 있고요. 또 월드컵 전후로는 아무래도 그 얼굴 부상 때문에 위축된 것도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물론 저는 콘테 감독의 똥망 전술, 손흥민 케인 콤비네이션을 억누르고 측면 크로스를 강화한 납득 불가한 전술 변화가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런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가 혼돈이 좀 온 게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저는 보는 거죠. 하지만 어쨌든 축구판에서 중요한 것은 결국 숫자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비판을 감당해내야 하는 것이 프로의 세계이기 때문에 좀 억울하긴 해도 어, 좀 감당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행히 우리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현재 폼에 대해서 그 어떤 변명이나 부정도 하질 않으면서 묵묵히 폼 끌어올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반면에 콘테 감독은 좀 다릅니다. 질 때마다 현타온 표정으로 토트넘 스쿼드 자기 팀인데 개차반이라는 자기 팀 선수들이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해오더니 최근에는 주변인들이 세상을 급작스레 줄지어 떠난 그 비극적인 소식들, 이게 부담을 줬다는 얘기도 본인이 했습니다. 틀린 얘기는 아니죠. 개인적으로 정말 힘들었겠다는 생각도 들고 위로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하지만 감독이 공개석상에서 핑계거리를 찾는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좀 위험한 어, 신호라고 봅니다. 결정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된 지가 토트넘이 벌써 꽤 오래됐어요. 안타깝습니다. 여러모로 답답해요 진짜. 오른쪽 수비에 로얄 쓰지 말라고 그렇게 다들 외쳤는데 어, 월드컵 때까지 안 고쳤죠. 이제 와서는 이적 시장 열리니까 오른쪽 풀백 또 영입하겠다고 페드로 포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참 감독도 감독이지만 레비 회장도 아니 아직까지 중소기업 마인드를 못 버렸어요. 살 거면 사고 아니면 마는 거지. 무슨 필요하면 무슨 에프엠 하는 것도 아니고 선수 한 명 추가해가지고 현금 깎아서 제시했다고 하는데 토트넘이 누구를 제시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스포르팅이 포르투갈 리그 팀이잖아요. 포르투갈 리그에서 아무리 명문이라 하더라도 프리미어리그 스쿼드 멤버 정도 수준의 선수의 급여를 감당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또 급여를 보전해줘 가면서까지 트레이드를 뭐 해야 된다는 건데 그걸 누가 받겠습니까? 정말 갑갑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 잔뜩 독이 올라있는 맨시티를 만납니다. 맨시티는 지난 주말 맨유에게 석연찮은 판정 끝에 역전패를 당했고요. 그러면서 일 위 아스널과 승점차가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앞서 카라바오컵 팔 강에서는 사우스햄튼한테 져서 탈락했고요. 이번 시합에 정말 독이 오를 대로 올라있는 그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지금 부담스러운 상대를 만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게다가 맨시티 홈입니다. 원정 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힘든 일정이고요. 토트넘은 벤탄쿠르가 부상에서 돌아왔고 히샬리송 선발 여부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음, 이번 시합에 콘테 감독이 히샬리송보다는 손흥민을 선발로 쓰지 않겠나 싶습니다. 먼저 손흥민 선수의 상대팀별 기록을 무시할 수가 없죠. 맨체스터 시티 상대로 상당히 강해요. 손흥민 선수가 수년 동안 리버풀과 함께 리그 최강팀이었던 맨시티인데 손흥민 선수가 뛰었던 경기 토트넘이 열다섯 경기에서 팔 승 일 무 육 패 우세합니다. 게다가 손흥민 선수는 이 기간 동안에 칠 골 삼 도움, 그러니까 열다섯 경기에서 어, 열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참고로 보시다시피 손흥민 선수가 커리어에서 네 번째로 많은 골을 넣은 팀이 바로 맨시티라는 거. 어, 최다골은 열두 골에 사우스햄튼, 다음이 열 골에 레스터, 두 팀 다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 기록한 상대죠. 아무튼 뭐 그 다음까지 보면은 도르트문트전 아홉 골, 그리고 그 뒤가 맨시티전 일곱 골입니다. 그리고 맨시티 상대로 손흥민 선수의 기록은 보시다시피 최근 들어서 더 좋아요. 토트넘이 맨시티 상대로 지난 시즌에 그 무려 더블, 그러니까 리그 두 경기를 모두 이겼잖아요. 어, 이 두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일 골 이 도움 기록하면서 혁혁한 공을 세웠고요. 그러니까 이번 맨시티전은 토트넘, 콘테, 손흥민 삼 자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그러니만큼 손흥민 선수의 결정력, 또 히스토리를 감안했을 때 선발 제외할 이유보다는 믿고 내보낼 이유가 훨씬 크지 않겠나 예상을 좀 하는 거고요. 히샬리송의 경기 감각도 뭐 현재로서는 올라오지 않은 상태일 거고, 제발 이번 시합에서 어, 네, 기대한다는 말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뭐 선수 스스로가 부담 많이 갖고 있, 있을 테니까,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응원하면서 또 열심히 경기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몰빠. 아.